저희 그리드에서 프리미엄 브랜드인 제네시스의 gv60 퍼포먼스 모델을 시승해 보기 위해서 트랙이 아닌 강원도에 오게 되었습니다.
일단 차를 처음 딱 마주했을 때 이 겉에서 보여지는 외관은 이 제네시스 GV 시리즈의 이 막내답게 그 디자인의 아이덴티티를 좀 가장 잘 계승해서 차는 외관은 참 멋들어지게 나온 것 같고요. 실내에 들어갔을 때도 뭔가 좀 동글동글한 이미지랑 좀 고급진 소재들로 의해서 그래도 프리미엄 브랜드에서 출시한 차량답게 굉장히 첫 주는 느낌이 굉장히 좋았어요.
특별하게 퍼포먼스 모델에만 이 부스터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었는데요. 이 부스터 기능은 이 GV60의 최대치의 성능을 순간적으로 느껴볼 수 있게끔 하는 그런 기능이었습니다. 그래서 주행 중이거나 또는 정차해 있을 때 이 기능을 활성화해서 사용을 할 수 있었고요. 주행 중에 이 부스터 기능을 활성화시키면 이 운전자의 고개가 뒤로 젖혀질 만큼 굉장히 강력한 파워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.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젖은 노면임에도 불구하고 GV60의 최대 출력을 제어하는 자세 제어 장치였습니다.
gv60 퍼포먼스 모델에만 드리프트 모드가 제공됩니다. 4륜 모드에서는 실제 네 바퀴가 구동이 되기 때문에 코너링에서 실제 굉장히 안정적인 느낌을 받을 수 있었고요. 드리프트 모드에서는 고성능 후륜 차량을 운전하는 느낌을 이 gv60 퍼포먼스 모델에서 받을 수 있었습니다. 지난주에 저희가 M5 CS 모델을 리뷰했었는데요. 이 M5 CS 모델에도 MX 드라이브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평상시에는 4륜 모드, 그리고 운전자가 원하면 후륜 모드로 변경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 4륜 모드와 후륜 모드의 차이를 확연하게 느낄 수 있었는데요. gv60 퍼포먼스 모델에서도 이 MX 드라이브와 동일하게 이 구동의 차이를 확실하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.
이제 차량을 이동하면서 고속도로랑 강원도에 있는 산길에서 주행을 해봤는데, 일단 이 전기차에 부스트 모드라는 게 있는 게 굉장히 놀라웠고 또 굉장히 또 재밌는 반응을 보여줘서 요새 좀 흔하디 흔해진 전기차 시장에서 또 한 가지 좀 재미를 좀 주는 요소를 더해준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. 전기차에서는 테슬라가 약간 선두주자라고는 하지만 기존에 있는 완성차 업체들이 전기차를 못 만들어서 안 만드는 게 아니라 이제 작정하고 만들기 시작하면 정말 좋은 완성도를 보여줄 수 있다는 걸 좀 느낄 수 있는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.
gv60 역시 이전에 경험했던 전기차들과 마찬가지로 이 전기차만이 가지고 있는 특장점의 핸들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특히 이 gv60 같은 경우는 이전에 경험했던 차량들보다 이 사이즈가 더 큼에도 불구하고 좀 더 날카롭고 민첩한 핸들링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. 그 이유는 아무래도 이 GV60만의 전기차 플랫폼을 가지고 있어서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다만 이제 한 가지 생각해보고 싶었던 거는, 저는 이 제네시스 브랜드 자체를 BMW M 모델만큼이나 굉장히 애정하는 브랜드예요. 그래서 그 1세대 제네시스 BH 모델을 제외하고는 전 세대 G80을 제가 다 소유를 했었고, 지금도 2세대 G80과 GV80은 제가 이 회사 차량으로 또 운 좋게 이용하고 있어서 지금 굉장히 많은 <clears throat> 제네시스 차량들을 항상 접점에서 접하고 있는데, 제네시스만의 이 프리미엄 브랜드 이미지를 구축해주는데 이 G80과 G90의 역할이 정말 지대했다라고 생각은 하고 있거든요. 이 G80과 G90 같은 차량을 한국 국내에서 운영하기에 이 타 수입차 브랜드 대비 굉장히 많은 장점이 많은 건 사실이에요. 그래서 이 동급 차량 대비 가격도 조금 저렴하고 또 넉넉한 실내 거주 공간에 정비 유지성 되게 용이하고요. 더군다나 블루핸즈 전국에 엄청 많아서 아무데나 갖다 던져도 다 수리 가능하고, 비슷한 가격이면 제네시스 모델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저 또한 그래왔었고, 보통 프리미엄 브랜드에서 나온 차량들, 특히 플래그십 모델에서 나온 차량들은 이 최신의 기술이 모두 다 집약되어 있는 이 해당 브랜드의 진짜 기함, 말 그대로 플래그십 같은 그런 상징성을 갖고 있는 모델들인데, BMW도 그렇고 벤츠도 그렇고 7 시리즈나 S클래스에 적용된 최신 기술이 아래로 내려가게 돼 있어요. 5 시리즈나 E클래스, 또 3 시리즈나 C클래스로 점점 내려가게 돼 있는데, 희한하게도 이 GV60만큼은 이 현대 기아에서 아이오닉5랑 EV6를 먼저 출시하고 난 다음에 같은 플랫폼을 사용해서 출시된 차량이에요. 그래서 이 똑같은 플랫폼을 사용해서 만든 거의 어떻게 보면 거의 비슷한 차량이라고 할 수 있는 차량인데, 소재를 좀 더 고급화하고 제네시스만의 디자인을 녹여서 제네시스 엠블럼을 달고 나왔다는 거에 대해서 이거를 좀 어떻게 판단해야 되나 좀 고민해보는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. 단지 이게 EV6나 아이오닉5보다 GV60이 먼저 출시되었다면, 아, 그래도 프리미엄 브랜드에서 먼저 출시를 하고 현대 기아에서 출시를 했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텐데, GV60이 가장 나중에 나온 차량이기 때문에 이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좀 선택의 폭은 다양해졌다고 할 수 있겠지만, 이걸 내가 실제로 구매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면 이걸 고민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 된 것 같아요.